이천십삼 년 시범 운영을 시작으로 올해 모든 중학교에서 시행되고 있는 자유학기제. 과도한 입시와 경쟁 위주에서 벗어나게 하고 창의성을 키울 수 있게 만든 제도인 만큼 이천십오 년도 자유학기제 운영 만족도 조사에서 학생과 학부모의 만족도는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. 자신의 꿈과 재능을 발견하는 데 집중하고 진로를 찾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교육계의 큰 변화, 자유학기제. 대한민국의 기업, 공공기관, 지자체, 그리고 교육재능 기부자, 학부모들과 함께 아이들의 꿈을 키워가는 자유학기제가 성공적으로 나아갈 답을 지금 찾아본다.
정부는 올 한 해 핵심 개혁과제 스물다섯 개를 선정해 중점 추진하고 있는데요. 이 개혁과제들이 어떻게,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시간 가져봅니다. 오늘 첫 시간에는 올해부터 전면 시행되는 자유학기제에 대해 김동원 교육부 학교정책실장과 함께 얘기 나눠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유학기제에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.
네.
그 굉장히 큰 변혁을 일으키고 있는 교육계의 새바람이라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실질적으로 자유학기제가 무엇인지 설명부터 한번 해주시죠.
어, 자유학기제라는 거는 이제 중학교에서 시행을 하는데요. 금년에 이제 전면 시행을 시작했습니다.
네.
어, 한 학기 동안 학생들이 시험 부담에서 벗어나서 어, 수업 시간에 어, 선생님이 강의보다는 어, 학생들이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서 자신들의 꿈과 끼를 찾아볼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자유학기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유학기제 수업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궁금한데요. 또 이 자유학기제가 끝나고 나면 결국은 다시 또 원래 교과 과정으로 돌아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떤 방식으로 운영이 되는지요?
어, 이전의 수업이라고 비교한다 그러면 아까도 잠깐 얘기한 것처럼 교사가 강의 중심으로 한 시간 수업을 이끌어가지만 자유학기에서는 이제 교실 학생들이 참여하는 쪽으로 어, 수업의 방향을 바꿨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주로 토론, 토의 수업 또는 뭐 실험 실습 수업, 그다음에 뭐 조사 탐구 수업, 또 요즘은 과제 해결해갖고 프로젝트 학습, 또 그리고 어, 단일 교과보다는 여러 교과가 함께하는 융합 수업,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학생들의 그 학습의 참여도를 이렇게 높여나가고 있습니다.
네. 네, 토론. 네. 어. 네. 네.
학생 참여 수업에 대한 그, 어, 효과들이 높아지다 보니까 다른 학기 또 다른 학년에 있어서도 그 긍정적인 영향을 갖고 오기 때문에 교사와 학생들이 어, 연계해서 어, 다음 학기에도 계속 이어가는 그런 추세입니다.
참여도라고 해야 되나? 네. 아. 네.
그 자유학기와 일반 학기를 연계하는 어, 거기에 중점을 두고 어, 시범 연구학교를 팔십 개 교를 지금 그 모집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조금 더 고급화, 전력화시키는 부분이겠네요.
예, 그렇습니다.
자유학기제를 하게 되면 안 하는 부모님 입장에서, 이제 처음 접한 부모 입장에서 예, 학교 수업 결손되는 거 아니냐, 음. 또 보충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. 실제로 어떻습니까?
학부모들이 그 학력 저하에 대해서 상당히 그 염려들을 하고 계십니다. 시험을 보지 않으니까 학생들이 뭔가 이렇게 좀 학력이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데, 사실은 저희가 그 학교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그 능동적인 그런 학습 태도를 가지게 되고, 또 능동적인 학습 태도와 함께 또 여러 가지 체험 활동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학생들이 그 학교 생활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렇군요. 자, 자유학기제가 정말 큰 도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한 번 더 자리를 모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. 네, 지금까지 김동원 교육부 학교정책실장과 함께 얘기 나눴습니다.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